트럼프 지금 관세 가지고 장난하는데 의도 궁금하지? 이건 내 생각이니 참고만 해. 하지만 나는 통계를 바탕으로 분석하기 때문에 확률이 높아. 아무튼 미국 역사상 비슷한 사례가 있었나? 일. 폴 볼커의 금리 인상. 천구백팔십 년대 초. 배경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은 스태그플레이션 고물가 저성장에 시달렸음. 전략 연준 의장 폴 볼커는 기준금리를 이십 퍼센트까지 올려서 경기 침체를 유도하며 물가를 잡고 장기적으로 부채 부담을 줄이려 함. 결과 실업률 급등, 경기 침체 발생. 그러나 물가는 잡혔고 장기적으로 신뢰 회복. 강력한 통화 긴축으로 고통을 유발하면서도 장기적 안정 추구라는 점에서 트럼프의 접근과 유사하다는 해석도 가능. 이. 이천팔 금융위기 후 긴축 논쟁. 위기 직후엔 대규모 재정 지출로 대응했지만 공화당의 재정적자 감축과 긴축 필요성을 강조하며 일부러 디폴트 위기까지 끌고 간 전례 있음. 이에 이천십일 년 부채한도 협상. 오바마 시절 공화당이 부채한도 인상을 거부하면서 미국 신용등급이 강등 에스앤피 되는 초유의 사태 발생. 최근 칠월 디폴트 얘기는 뭐였어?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미국은 실제로 부채한도 상향이 지연되면서 칠월 디폴트 가능성이 거론되었음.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 유월 일일까지 부채한도 인상이 없으면 정부는 지급불능 상태에 빠질 수 있다고 경고. 결국 막판에 바이든과 공화당 케빈 매카시가 합의해서 부채한도를 유예하는 법안 통과시킴. 디폴트 피함. 트럼프의 전략은? 트럼프는 부채가 너무 많다, 인플레이션 잡아야 한다는 식의 발언을 자주 함. 최근에는 금리 인상에 찬성하는 듯한 모호한 발언도 했고 심지어 디폴트가 나쁘지 않다는 주장도 한 적이 있음. 이런 점에서 트럼프가 의도적으로 경기 침체를 유도해 국가 부채를 줄이려는 의도가 있지 않느냐는 해석이 나오는 것. 결론. 미국 역사상 완전한 의도된 대공황 전략은 없었지만 의도적으로 경기 침체를 유도하거나 디폴트를 카드로 활용한 적은 있음. 트럼프의 최근 행보는 정치적 협상에서 디폴트를 협상 카드로 쓰는 강경파 전략과 통하며 불황 속에서 국가 부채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둔 듯한 모습도 있음.